32편. 자기 범법을 용서받고 자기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으며 영 안에 간사함이 없고 주께서 불법이 없다고 여기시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내가 침묵할 때에 온종일 신음하였으므로 내 뼈들이 쇠하였나니 밤낮으로 주의 손이 나를 무겁게 누르심으로 내 진액이 여름 가뭄으로 변하였나이다. 셀라. <clears throat> 내가 주께 내 죄를 시인하고 내 불법을 숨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이르기를 내가 내 범법들을 주께 자백하리라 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의 불법을 용서하셨나이다. 셀라. 이런 까닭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자는 주를 만날 수 있을 때에 주께 기도하리니 참으로 큰 물들의 홍수 속에서도 물들이 그에게 닥치지 못하리이다. 주께서는 나의 은신처시니 주께서 고난에서 나를 보존하시며 구출의 노래들로 나를 에워싸리이다. 셀라. 내가 너를 훈계하며 네가 가야 할 길로 너를 가르치고 내 눈으로 너를 지도하리로다. 너희는 지각 없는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의 입은 반드시 재갈과 굴레로 제어해야 하나니 그래야 그것들이 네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느니라. 사악한 자에게는 많은 고통이 있을 것이나 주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긍휼이 그를 에워싸리로다. 의로운 자들아, 너희는 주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올바른 모든 자들아, 너희는 기뻐 외칠지어다. 33편. 오 의로운 자들아, 너희는 주를 기뻐하라. 찬양은 올바른 자들이 해야 할 합당한 일이로다. 하프로 주를 찬양하고 비파와 시평금으로 그분께 노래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분께 노래하며 큰 소리로 솜씨 있게 연주할지어다. 주의 말씀은 옳으며 그분의 모든 일은 진리 안에서 이루어지는도다. 그분께서 의와 판단의 공의를 사랑하시나니 땅은 주의 선하심으로 가득하도다. 주의 말씀으로 하늘들이 만들어졌고 하늘들의 온 군대가 그분 입의 숨에 의해 만들어졌도다. 그분께서 바닷물을 무더기같이 함께 모으시며 깊음을 곡간들에 쌓아두시는도다. 온 땅은 주를 두려워할 것이요 세상의 모든 거주민들은 그분을 경외할지어다. 그분께서 말씀하심에 그것이 이루어졌고 그분께서 명령하심에 그것이 견고히 섰도다.
주께서 이교도들의 계획을 무산시키시며 백성들의 계략들을 무효로 만드시는도다. 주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분의 마음의 생각들은 모든 세대에 이르리로다. 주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민족 곧 그분께서 자신의 상속 유업으로 택하신 백성은 복이 있도다. 주께서 하늘에서부터 바라보사 사람들의 모든 아들들을 살피시며 자신의 거처가 있는 곳에서부터 땅의 모든 거주민들을 보시는도다. 그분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동일하게 지으시며 그들의 모든 일을 깊이 생각하시는도다. 많은 군대로 구원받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많은 힘으로 구출받지 못하는도다. 안전을 위해서는 말이 헛되나니 그가 자기의 큰 힘으로 아무도 구출하지 못하리로다. 보라, 주의 눈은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 곧 그분의 긍휼에 소망을 두는 자들 위에 계시나니 이것은 그들의 혼을 사망에서 구출하시며 기근 중에서 그들을 지켜 살아남게 하려 하심이로다. 우리 혼이 주를 기다리나니 그분은 우리의 도움과 우리의 방패시로다. 우리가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신뢰하였으므로 우리 마음이 그분을 기뻐하리로다. 오 주여, 우리가 주께 소망을 두는 대로 주의 긍휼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제34편. 내가 언제나 주를 찬송하리니 그분을 찬양함이 계속해서 내 입에 있으리로다. 내 혼이 주를 사랑하리니 겸손한 자들이 그것을 듣고 즐거워하리로다. 오 나와 함께 주를 크게 높이며 우리가 함께 그분의 이름을 높이자. 내가 주를 찾음에 그분께서 내 말을 들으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구출하셨도다. 그들이 그분을 바라보고 빛을 받게 되었으며 그들의 얼굴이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가엾은 자가 부르짖음에 주께서 그의 말을 들으시고 그의 모든 고난에서 그를 구원하셨도다. 주의 천사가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을 둘러 진을 치고 그들을 구출하는도다. 오 주께서 선하신 것을 맛보고 알지어다. 그분을 신뢰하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오 주의 성도들아, 너희는 그분을 두려워하라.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들은 부족하여 굶주릴지라도 주를 찾는 자들은 모든 좋은 것이 부족하지 아니하리로다. 자녀들아, 너희는 와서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내가 주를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원하며 많은 날을 사랑하여 좋은 것을 보려고 하는 자가 누구냐? 네 혀를 지켜 악에서 떠나게 하고 네 입술을 지켜 교활한 말에서 떠나게 하며 악에서 떠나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구하고 그것을 따를지어다. 주의 눈은 의로운 자들 위에 계시며 그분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열려 있으시도다.
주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대적하사 그들에 대한 기억을 땅에서 끊으시는도다. 의로운 자들이 부르짖음에 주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고난에서 그들을 구출하시는도다. 주께서는 상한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가까이 계시며 통회하는 영을 가진 자들을 구원하시는도다. 의로운 자의 고난이 많으나 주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그를 구출하시는도다. 그분께서 그의 모든 뼈를 지키심에 그것들 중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였도다. 악이 사악한 자를 죽일 것이요 의로운 자를 미워하는 자들을 황폐하게 되리로다. 주께서 자기 종들의 혼을 구속하시나니 그분을 신뢰하는 자는 아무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